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 일이고요. 오늘은 갑술일입니다. 네. 오늘 지금 여섯 시가 조금 안 된 시각인데 나오는데 이제 반팔 입었거든요. 어우, 조금 선뜻? <laughs> 아, 구월은 구월입니다. 네. 아, 오늘 갑술일은요. 음, 조금 그 차분해야 돼요. 차분하게 이렇게 방방 뜨는 것보다는 조금 차분해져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만약에 오늘 차분하지 않고 내가 조금 너무, 어, 좀 약간 떠 있다. 음, 이렇게 뜬 느낌 아시죠? 왜 약간 떠 있다 그러면, 어, 똥딴지 소리 듣습니다. 어, 쟤 왜 이렇게 왜 시, 장소, 시공간에 안 어울리는 행동이나 말하는 사람 있잖아요. 똥딴지 같다 그러잖아요. 예. 어쨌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조금 차분하게 하루를 리드해 나가시길 바랍니다. 네, 어쨌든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어, 뭉치. <laughs> 뭉치. <laughs>